아까는 그냥 씩씩 지나갈 수 있는 애들이었는데. 다 비켜! 아까의 내가 아니다. 이 안쪽에 다 있나 지금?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제발. 근데 아까 위치를 약간 다르게 설명해 줬었는데 이거 무슨 스킬이지? 아, 공포로부터 보호한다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올라갑시다. 귀엽고 멋진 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개나소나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쪽에 길이 있었군. 네임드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잡아야 되나? 좋아. 잡았다. 첫 번째 녀석을 잡았어. 두 번째 놈은 나가야겠지? 아까 위치가 다 틀리더라고 보니까. 우리가 방금 친구는 토르그이족은 안쪽에 있었고 산 꼭대기에 있는 동굴에 숨었고 해골 밀집지 깊숙이에 들어갔대. 그럼 여기 이 동굴에서 밖으로 나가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얘네는 왜 안 뭉쳐있고 자꾸 다 흩어져서 다니는 거야. 셋이 별로 안 친하구나. 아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친한 것 같긴 하더라.
대상이 없습니다.
가자. 갑시다. 갑시다. 저 친구는 이제 아까 우리 맨 꼭대기층 거기에 있을 것 같아. 그치? 약간 저렇게 공포에 질려서 도망다니는 애들은 공격을 안 하는데 오거들은 약간 공격을 하고 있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가자. 가자. 응? 해골 밀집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기에는 우리가 아까 임프라고 속이고 쟤네들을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지금 얘네 화염족 애들. 쟤네들이 지금 이 안에서 날뛰고 있어. 어딨지? 요쪽인가? 아니야. 사물에 따라가자. 아까 들어가니까 저 구석에 있었던 그 친구 같아. 그쵸? 대흑마법사 자이룬? 감히 내게 도전한단 말이냐. 별것도 아닌 게. 뭐 있는 척 하지 마라.
더 기다려야
됐어. 오우거 보니까 어제 돌머리 생각나네요. 그쵸. 우리 그 순진무구했던 돌머리 친구. 재밌는 모험 많이 하고 있겠죠? 근데 같은 오우건데도 쟤는 돌머리하고 너무 달라요. 너무 공격적이야. 키션의 분신술? 여러 마리 있어서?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면은 끝나겠죠? 아직 끝나지 않았나? 됐어. 활 쏘는 남자 어떠세요? 양궁하는 남자? 금메달리스트인가요? <laughs> 아, 뭐야, 안 잡고 가는 거였어? 나는 잡아버렸다.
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laughs> 연금 욕심. 농담이에요. 설마요. <laughs> 저는 밥 쏘는 누나가 좋아해요. 많다. 많다. 좀 잡고 가야겠다. 뭐야, 뒤에서도 공격했구나. 갑시다. 주말에 약속 잡으셨다고요? 아는 총각님? 오, 기쁜 소식이네요.
아직 주문을 외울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소식이. 아우, 엄청 많네. 참. 오거들은 너무 많네. 좀 피해갈 수도 없어요. 지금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gasps> 뭐 5마리나 있어. 내려와, 내려와.
없습니다.
소핫핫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아야. <laughs> 아, 다 와간다. 다 와간다. 다 왔어요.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아이고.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뭐야. 스킬이 나가기도 전에 죽어버렸다. 내가 왔다. 용군주 니랄라크. 아. <laughs> 방해하지 마라. 쟤네는 저기서 고스톱 치나봐. 세 명이서. <laughs> 오거 3마리. 귀엽다. 아이아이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물거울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끝났나? 다 잡았나? 이제 또 저기로 가야 되는구만. 자, 따라가기 해놓고 고스톱 치는 애들 빨리 도망가야 돼. 못 쫓아올 텐데. 못 쫓아오게 얼른 도망갑시다. 이제 따라가다니게 해놔야지. 목원의 망루 너무 많이 온다. 여기 뭐 여관도 없고. 끝났나요? 우리 오크들을 다 처치한 건가요?
왕의 명예를 위해.
트로트먼님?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갑자기 활짝 웃는 트로트먼.
자, 우린 오늘 거대한 적을 쓰러뜨렸어요. 검은 바위 오크들이 아직도 첨탑에 무리지어 있으니 조만간 다시 붉은 마루 산맥 가까이에서 그들의 계획을 진행을 하겠죠. 당신과 키샨이 그 일에 신경 써주세요. 제 생각에 우린 이곳 불타는 평원에 꽤 자원이 풍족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모은 그 흑마법사 보급품이 정말로 쓸모가 있었죠. 우리 용을 감추는 데 사용한 흑요석채도 그렇고 말입니다. 그런데 모은 물품이 좀 남았습니다. 불타는 평원 너머로 이동하시기 전에 마음에 드시는 걸 골라가세요. 라고. 지능 올려주는 거. 망토? 52레벨? 인장? 인장을 달라 그래야겠다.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인장 가져가자. 인장 주세요, 인장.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뚜룽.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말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불타는 평원 퀘스트가 이렇게 끝이 나네요. 끝이 나고 내일 지나가는 곳은 슬픔의 늪입니다. 슬픔의 늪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일단 뭘 타면은 이동할 수 있다고 들었었는데 남동쪽 구석에 있는 샤론 붐게터랑 대화를 하려겠어. 저쪽에 어떻게 가지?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나? 슬픔의 늪 저쪽으로 어떻게 가지? 가보자, 가보자. 샤론 붐캐터랑 대화하라 그랬는데 샤론 붐캐터가 누구야? 너니? 얘는 아니지, 그치? 자, 사머리 따라가게 해놓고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했던 맵은 불타는 평원이었고요. 내일 진행할 곳은 슬픔의 늪이에요. 슬픔의 늪 이쪽 진행할 겁니다. 다들 보시는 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갑자기 51분씩이나 끝나가는데 <laughs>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제부터는 수다타임 시작할 건데. 자, 이 글을 우리 사마리는 길 찾으라고 내버려 두고 우리는 재밌는 얘기하면서 같이 가야 돼. 재밌는 얘기하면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해요.